안녕하세요, 세웅입니다. 팰리세이드 모델이 입고되었습니다. 방금 차량을 확인했고 수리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손상 부위는 운전석 뒷도어랑 뒤펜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어 몰딩, 펜더 몰딩은 이건 소모품이기 때문에 한번 탈거하면은 재장착이 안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새 걸로 교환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어 보시면은 지금 손상이 지금 이렇게 손잡이 부분부터 해가지고 도어 중간까지 이렇게 우그러져 있는 상태입니다. 원래는 교환을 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이 손잡이 부분이 판금 도색하게 되면은 도어를 열고 닫을 때 계속 충격을 받으면은 퍼티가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보통 판금 도색은 잘 안 하는데, 오늘은 보험 처리가 아니라 일반으로 지금 자비 부담을 하시는 경우라서 요거는 판금 도색을 진행하고요. 새 걸로 도어를 교환하는 것만큼은 깔끔하게는 안 나올 수 있다. 대신에 저희가 100% 품질이 있다면은 한 95% 이상은 저희가 진행을 판금으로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고 예상일은 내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쪽이 먹었고, 그 다음에 그 하단부 요쪽도 지금 조금 먹어 있습니다. 이것도 판금 작업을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판금 작업을 하게 되면은 펜더 몰딩을 제거해야 되고요. 제거한 상태에서 요 몰딩은 교환이 되어야 합니다. 펜더 판금 작업을 위해서 주유구를 탈거하고 판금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살리기 위해서 한 땀 한 땀 판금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판금 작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이 상태에서 도색 및 열처리 작업이 들어가야 됩니다. 도포된 퍼터를 면에 맞게 이쁘게 갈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퍼티까지 이렇게 면을 다 잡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베이스 색상이 도색이 진행됩니다. 지금 이렇게 마스킹 처리를 다 해가지고 차량의 부품 부위에는 페인트가 날리지 않도록 이렇게 처리를 완료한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작업이 진행됩니다. 마스킹 처리만 하는데도 숙련된 기술자가 한 20, 30분 정도는 해야지 이렇게 마스킹 처리가 됩니다. 다른 부위에는 휠이나 타이어에도 이렇게 칠이 묻지 않도록 깔끔하게 완전히 봉인시켜서 진행을 합니다.
차량의 기본 색상인 베이스 코트 도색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육안으로 보아도 어디 하도장을 했는지 전혀 확인이 안되고 깔끔하게 색깔이 잘 올라간 상태입니다. 도색을 할 때 반드시 확인하셔야 될 게 이런 각진 모서리 부분, 램프가 체결되는 부분, 이런 모서리 부위에 도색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오버홀 처리를 하지 않고 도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손잡이 틈새라든지 도어 틈새, 휀더와 부품 사이사이 이런 데까지 도색이 다 부착이 잘 되어야 되는데 오버홀을 실시하지 않고 작업을 하게 되면은 도장면이 잘 부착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공정을 준수하는 업체에서 반드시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상태에서 열처리를 해가지고 도장면을 바싹 구워준 다음에 다시 이제 클리어 코트, 반짝반짝 광택이 나는 클리어 코트 도색이 진행되겠습니다. 이 흰색 팰리세이드 차량 색상의 경우 WC9 펄이 들어가는 색상이라서 지금 이렇게 베이스 코트를 도색한 이후에 펄 색상을 또 별도로 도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투명 클리어가 올라가는 3코트 색상입니다. 그래서 3코트 색상은 베이스 색깔을 칠한 다음에 펄 색상을 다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장면이 부품 구석구석에 잘 부착이 되도록 꼼꼼하게 도색을 진행합니다. 지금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펄이 베이스 색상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펄까지 다 올라가게 되면은 투명 클리어 코트, 광택을 반짝반짝 빛나게 하는 재료가 도색이 되게 되겠습니다. 클리어 도색까지 완료되면 이렇게 반짝반짝 광이 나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열 처리를 진행해 줍니다. 바싹 구워줘서 이 재료들이 도장면에 잘 부착이 되도록 바싹 구워주겠습니다. 클리어 코트 도색까지 완료된 상태로 지금 보시면은 광이 이렇게 반딱반딱 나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도어 몰딩을 조립하고 휀더 몰딩을 조립하고 그리고 도어 아웃사이드 핸들을 조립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오버홀을 해주고 작업을 해야지 이렇게 틈새에 도장면이 곳곳에 잘 스며들어서 퀄리티 있는 작품이 나오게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도어 몰딩, 휀다 몰딩까지 조립 완료되면은 작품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그늘에서 측면에서 비추어 보고 각도를 이동하면서 비추어 봐도 퀄리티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어 몰딩 안쪽까지 이렇게 도장면이 곳곳에 부착이 되도록 작업을 하는 업체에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 오버홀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틈새, 부품과 부품 사이 틈새가 일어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그늘에서 말고 햇볕에 비춰봐도 굉장히 품질이 잘 나왔습니다. 도어랑 펜더 사이, 그리고 도어와 부품 사이사이에도 도장면이 곳곳에 잘 부착이 되어 가지고 굉장히 퀄리티 있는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정식 공정과 재료를 준수하는 업체에서 반드시 작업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